네, 오랜만에 인사 올리겠습니다. 특공 MC 청남방입니다. 오늘 드디어 강철부대 쓰리가 첫 반영을 앞두고 있습니다. 이 년 사 개월 전이죠. 강철부대 원을 처음 접하고 저는 새로운 마음을 가졌습니다. 처음에 이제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이제 특수부대 전역자들이죠. 와가지고 이제 그 프로그램 성향, 프로그램 성향에 맞게 뭐 턱걸이하고 뭐 어떤 작전을 수행하는 모습을 보고, 와, 나도 저렇게 부대에 있을 때는 한계에 부딪히면서 정말 열심히 했는데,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안 되겠다, 진짜 마음을 고쳐먹자. 진짜 그 마인드만큼은, 군대에서 배운 마인드만큼은 다시 새롭게 부활하자. 그 마인드로 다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어떤 운동을 시작했냐? 바로 턱걸이입니다. 턱걸이를 처음에 접할 때 강철부대 원을 보기 전이죠. 뭐 일곱 개, 여덟 개 이렇게 최대 개수 땡겼었는데 지금은 서른 개 이상으로 땡길 수 있게 되었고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전역하고 런닝을 거의 안 했어요. 다시 강철부대 원을 보고 달리기를 시작해서 지금은 삼 킬로미터 십이 분 삼십 분 안으로 들어오는 특급 전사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강철부대 원에서 저는 많은 감명을 받았고 이 마인드로 끝까지 가겠습니다. 제가 강철부대 제작진한테 감사의 말 올리겠습니다. 강철부대 고맙습니다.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게 해주셔서 오늘 시작하는 강철부대 쓰리 새롭게 다시 재밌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도 운동을 하시거나 어떤 일을 하실 때 부대에 있었던 그 느낌, 그 한계에 다시 도전해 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 특공!